안녕하세요, 설탕이들 백설마녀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삼십 대 여자들에게 단발머리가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진짜 제가 머리카락 이야기 자주 하죠. 백설마녀님, 연애에 있어서 내면은 중요하지 않은 건가요? 라고 질문을 하실 분들은 제 커뮤니티에 있는 저의 독서 추천 목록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. 칠 년 전 이맘때도 저한테 그렇게 질문을 하신 남자분이 있어요. 백설 씨는 남자 외모 말고 다른 건 안 보시나 봐요 라고 말한 남자가 있습니다. 바로 저희 남편인데요. 소개팅 날부터 제가 계속 뭐 남자는 엉덩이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. 그때 그 남자는 미래에 자기 와이프가 이렇게 연애 유튜브를 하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겠죠? 제가 고이 때 쇼컷을 했어요. 진짜 진짜 잘 어울렸거든요. 그때부터 대학 시절 동안 쇼컷에서 단발 사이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. 근데 저는 공대생이었으니까 쇼컷을 하고 있어도 당연히 주변의 남자애들이 득식을 득식을 했어요. 그냥 뭐 공대니까 남자밖에 없어서 공기를 들숨날숨 하듯이 당연했던 환경이었어요. 그런데 인문대생 여자친구들을 만나면은 그 친구들은 진짜 술만 먹었다 하면 자꾸 나이트나 클럽을 가자는 거예요. 저는 진짜 너무 싫어했거든요. 맨날 첫날 보는 게 정신 똑바로 박힌 내 남자친구들인데 굳이 내가 근본도 모르는 남자애들이랑 거기서 왜 놀아야 되냐. 여름에는 당연히 해운대도 갔죠. 거기 앉아있으면은 거의 뭐 초단위로 헌팅이 들어옵니다. 그러면 알죠. 남자애들은 알 거야. 거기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여자애가 다 쳐내고 있어, 그거를. 그게 접니다. 제가 전부 다 싫다고, 아, 저희 다 남친 있어요 이러면서 다 쳐냈어. 그래가지고 한 이삼십 팀 까내니까 보다 못한 제 친구들이 야, 제발 넌 그냥 닥치고 있어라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닥치고 있었지. 지금 생각해보면 바닷가 헌팅이든 술집의 헌팅이든 뭐 나이트 부킹이든 밖에서 만난 남자들은 다 나한테는 관심이 없었어요. 전부 다 제 친구들한테 <laughs> 관심이 있었지. 근데 저는 그걸 사 년 동안 몰랐던 거야. 왜냐? 내가 더 관심이 없으니까. 난 정말 걔네들한테 일도 관심이 없었어요. 그러다가 제가 이제 회사를 갔는데 진짜 뻥 안 치고 전부 다 아빠뻘 되는 남자분들밖에 없으시더라고요. 근데 학교에서 제 남사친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분들도 자꾸 저랑 친구를 먹으려고 하는 거야. 아, 진짜 그게 좀 스트레스였어요. 그래서 나이트가 가고 싶어지는 거예요. 진짜 사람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는 것 같아. 사 년 동안 혐오했던 그 공간에 내가 먼저 가고 싶더라고. 그래서 가가지고 그냥 거기서 그 젊은 남자애들이 우글우글우글 이렇게 있는 것만 봐도 힐링이 될 것 같은 거야. 근데 뭐 내가 먼저 말 안 해도 <laughs> 친구들이 알아서 결국 또 나이트를 갔어요. 근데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어요. 아, 밖에서 보는 남자들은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. 그날 또 하필 내가 완전 시원하게 쇼컷을 제대로 친 날이었거든. 그리고 그날 밤 나이트에서 진짜 나한테 일도 관심 없는 그 남자애들을 보면서 아, 정말 큰 깨달음을 얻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머리를 안 잘랐어요.
그리고 삼십 대가 된 지금도 사실 단발하고 싶어요. 진짜 가볍고 머리도 빨리 마르고 이 긴 머리 너무 무겁고 그런데 진짜 절대 못 자르겠어요. 여기서부터 삼십 대 미혼분들은 잘 들으세요. 이미 결혼하신 분들은 머리를 자르든 지지고 볶든 삭발을 하든 아무 상관없는데 미혼이신 분들은 제 말 잘 들으셔야 돼요. 삼십 대 미혼이신 분들은 절대 단발로 자르시면 안 됩니다. 그냥 빼박 켄트 아줌마 소리 들어요. 소개팅 해주겠다고 이렇게 사진 보여주잖아? 그러면은 그 상대방 남자 눈빛이 야, 지금 나랑 장난하냐? 어디다 아줌마를 갖다 대? 이런 말은 안 하는데 그 눈빛이 내 귀에 때려 박혀요. 근데 웃긴 건 그 말 하고 있는 그분도 아저씨. 하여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설탕이 분들 중에서 삼십 대 미혼이신 분들은 절대로 단발은 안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이유는 그냥 하나예요, 하나. 아줌마 같아. 더 정확하게 말하면 애 엄마 같아요. 왜냐면 보통 여자들이 애 낳으면 다 머리 자르거든. 그리고 그냥 결혼만 해도 단발로 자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삼십 대 머리를 자르면 진짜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아무리 잘 봐줘도 그냥 아줌마예요. 예쁘게 잘 꾸몄다? 어, 예쁘게 잘 꾸민 아줌마예요. 제가 예전에 쇼컷 치고 나이트 갔을 때 그때 남자들이 나를 보는 그 눈빛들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술이 진짜 다 깨더라고. 그게 현실이에요. 최소 이 겨드랑이까지는 머리를 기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고데기도 예쁘게 하셔야 되고요. 이것만 해도 다른 삼십 대 여자들에 비해서 훨씬 더 경쟁력이 생길 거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요, 설탕이들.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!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.